안녕하세요. 오늘은 빌라델비아 교회에 가보려고 합니다. 빌라델비아의 명칭은 필리아, 사랑과 델비아, 형제, 합쳐진 말로 형제 사랑을 뜻한다고 해요. 위치는 사데에서 동남쪽으로 한 40km 정도 왔고요. 빌라델비아의 현재 명칭은 알라세히르입니다. 사도들이 빌라델비아에서 사역을 할 때는 인구가 한 1000여 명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진이 너무 자주 일어나서 굉장히 두꺼운 기둥으로 교회들을 만들고 건물들을 만들었었다고 해요. 지금 빌라델비아의 초대교회 6기둥 중에 3개의 기둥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 3개의 기둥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빌라델비아는 농업과 목축을 주로 이루는 굉장히 작은 소도시였고요. 이곳 사람들은 디오니소스 신을 섬겼다고 해요. 그래서 포도가 굉장히 유명했고 또 포도가 자주 났다고 합니다. 당시 버가모의 왕이 된 아탈레스 2세는 140년, 기원전 140년 정도에 이 도시를 완성하고 이름을 빌라델비아로 명명합니다. 그리고 기원전 133년에 이 도시는 로마로 귀속됩니다. 버가모 교회에 왔습니다. 굉장히 큰 기둥이 3개가 보이죠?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이 지역에서 한 17년경에 굉장히 큰 지진이 일어나서 다 무너졌는데 로마의 티베리우스 경에 의해서 이 도시가 다시 새롭게 건설이 돼요. 지역 주민들은 굉장히 그것이 고마워서 레오 가이샤라는 로마 신상을 짓고 또 이제 황제 숭배를 하게 됩니다. 여기도 다른 소도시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신앙을 지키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황제를 숭배하던 그런 지역이니까요. 빌라델비아의 교회 감독은 전승에 의하면 바울의 친척이었던 누기오가 이곳의 감독이었다고 전해지고요. 또 다른 전승에선 이 도시의 감독은 요한이 임명했던 데메트리우스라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요한은 서머나와 함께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굉장히 칭찬하고 있어요. 두 교회는 굉장히 가난하고 약하고 그리고 핍박을 많이 받았던 교회입니다. 하지만 두 교회는 굉장히 생명력 있고 활력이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계시록이 쓰이고 10년이 지난 뒤에 주후 105년에 빌라델비아 교회는 이그나티우스에게 편지를 받습니다.
시리아 안디옥 교회를 위해 기도해달라는 편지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니케아 종교회의에도 참석하고요. 또 에베소 종교회의에서 빌라델비아 교회는 마리아의 신성을 주장한 알렉산드리아 학자 시릴에 반대합니다. 계시록에서 빌라델비아 교회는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주의 말씀에 충성한 교회라고 합니다. 이 빌라델비아 말고 서머나에서 폴리갑이 순교했을 때 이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도 굉장히 많이 순교를 했다고 해요. 기둥이 튼튼하면 지진을 견딜 수 있죠. 이 기둥처럼 빌라델비아 교회의 믿음의 기둥은 굉장히 튼튼했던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의 성도들은 순수하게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하나님을 지키며 생명의 면류관을 뺏기지 않은 그런 순교자들이 있는 곳입니다. 계시록에 책망 없이 칭찬만 받은 교회는 서머나 교회와 이 빌라델비아 교회밖에 없습니다. 그들 모두 세상 유혹과 핍박 속에서도 말씀과 인내로 열매를 맺은 교회입니다. 저는 이렇게 여섯 번째 빌라델비아 교회를 봤고요. 이제 마지막 소아시아 일곱 번째 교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소아시아 일곱 번째 지역으로 갈 거고요. 네, 어제 호텔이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체력을 많이 뺏겼습니다. 빨리 그쪽 지역으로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